미국과 중국이 보복을 거듭하며 서로에게 부과했던 고율 관세를 대폭 내리기로 했습니다. 일단 90일 동안 미국에서 중국산 제품은 30%, 미국산 제품은 중국에서 10% 관세가 부과되고 추가 협상도 이어갑니다. 박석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스위스 제네바에서 주말 동안 고위급 협상을 진행한 미국과 중국이 일단 서로에게 부과하는 관세를 똑같이 115%포인트씩 인하하기로 했습니다.
Pause. And
미국에 수출되는 중국산 제품 관세는 30%로 낮아지고 미국산 제품은 중국에서 10%의 관세만 적용됩니다. 전망보다 파격적인 인하가 이루어진 겁니다. 인하된 관세는 이번 수요일부터 90일간 적용됩니다. 공동성명에선 또 중국이 비관세 조치를 중단키 위해 조치를 취한다고 명시됐습니다. 중국이 희토류 수출 통제 등을 손보는 방안이 미국의 뜻을 반영해 합의된 걸로 해석됩니다.
we do want trade. We want more balanced trade. And I think that both sides are committed to achieving that.
중국 상무부도 이번 조치가 양국 생산자와 소비자의 기대, 양국과 세계의 이익에 부합한다며 환영했습니다.
会谈氛围呢是坦诚的、深入的，具有建设性的，取得了实质性的进展，达成了重要的共识。
다만 이번 합의가 90일간의 일시적인 조치라는 점에서 향후 협상이 어떻게 결론 날지는 낙관하기 어렵습니다. 여전히 관세의 명분으로 남은 펜타닐 문제, 미국의 대중 무역 적자 등 무역 전쟁이 커질 불씨는 그대로입니다. 미중 합의가 우리나라를 포함해 다른 나라와의 협상에 미칠 영향도 주목됩니다. KBS 뉴스 박석호입니다.
미국과 중국이 지난 이틀간 무역 협상에서 앞으로 90일 동안 관세율을 대폭 인하하는 데 합의했습니다. 미국은 중국에 부과한 145%의 관세를 30%로 낮추고 중국은 125%의 대미 관세를 10%로 낮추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김양순 기자입니다.
미국과 중국이 서로에게 부과했던 100% 넘는 고율 관세를 당분간 철회하는 데 합의했습니다.
Agreement on a 90-day pause
스콧 베센트 미 재무장관은 오늘 오후 4시 스위스 제네바에서 브리핑을 열고 중국에 대한 관세를 앞으로 90일 동안 30%로 낮춘다고 밝혔습니다.
and substantially,
베센트 장관은 이는 중국이 마약류 펜타닐의 미국 유입을 제대로 단속하지 못했다며 매겼던 관세 20%에 보편 관세 10%를 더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who is not traditionally part of under President Trump, Ambassador Ed both countries represented their national interests very well. We concluded that we have shared interest.
중국 역시 미국과 공동 성명서를 내고 미국에 부과했던 125%의 관세를 10%로 낮추기로 했습니다. 유예 기간은 90일로 동일합니다. 미국과 중국은 지난 주말 이틀 동안 스위스 제네바에서 철통 보안 속에 무역 협의를 진행해왔습니다. 회담 직후 베센트 미 재무장관과 허리펑 중국 국무원 부총리는 양국이 생산적인 논의를 했다고 밝혀 기대감을 높여왔습니다. 미국과 중국은 양국이 정례적인 무역 협상을 이어가는 데 합의했다며 앞으로 구체적인 품목과 세율은 협상을 통해 정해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김양순입니다.
미국이 현재 145%인 대중국 관세를 90일간 30%로 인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중국은 미국 상품에 대한 현행 125% 관세를 앞으로 90일 동안 10%로 인하합니다. 미국과 중국은 지난 주말 스위스에서 첫 고위급 무역 협상을 가진 뒤 양자 무역 관계가 세계 경제에서 갖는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다며 이같이 발표했습니다.
앞서 보신 대로 미중 협상의 결과는 아직 발표되지 않았는데요. 이번 협상은 두 나라는 물론이고 세계 경제에 미칠 파장도 큰 만큼 각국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협상의 물꼬를 텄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기대감과 함께 두 나라 간 큰 이견을 좁히진 못했을 것이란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월디슈에서 금철영 기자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구체적인 발표를 해야 이 협상의 윤곽을 알아볼 수 있겠습니다만은 현재까지의 내용을 보면 두 나라가 상호 관세를 낮추는 데는 합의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미중 두 나라가 제네바에서 협상을 하기 전에는 서로 무역 단절 수준의 관세를 부과했다라고 볼 수 있었는데 이번 협상을 계기로 최악은 피하자는데 공감대를 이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발표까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만 현재로선 두 나라의 근본적인 입장차가 좁혀졌다고 보기는 쉽지 않은 상태입니다. 중국은 여전히 대중관세 전면 폐지를 요구하고 있는데 미국 정부의 생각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협상 전에 SNS를 통해서 대중관세는 80%가 적절하다, 이렇게 말했었죠. 내리기는 하겠지만 중국의 바람대로는 되지 않을 것이다라는 점을 분명히 한 것입니다. 다만 영국과의 무역 합의 때처럼은 일부 특정 품목에선 무관세를 적용할 수도 있지 않겠냐, 이런 일부 관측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협상에서 중국 측 대표단에 왕샤오홍 공안부장이 포함됐다고 하는데 미중 간 협의 내용으로 어떤 것들이 오갔을까요?
네, 미국 내 마약류로 분류된 펜타닐이 중국 정부의 규제와 관리 소홀로 멕시코를 거쳐서 미국에서 광범위하게 불법 유통되고 있다는 게 미국 측 주장인데요. 이 문제가 집중적으로 논의됐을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은 펜타닐을 미국에 불법적으로 대규모로 수출했다는 직접적이고 명확한 증거는 없다, 이런 입장입니다. 그러나 멕시코를 거쳐서 미국에서 중국산이 광범위하게 유통되고 있는데 매년 미국에서 펜타닐 오남용으로 7만 명 이상이 사망하고 있는 것으로 미 보건당국은 집계를 하고 있습니다. 펜타닐은 통증 완화 효과 때문에 의약용으로 사용되기도 하지만 몰핀 대비 50배 이상의 효과 등 강력한 중독성 때문에 미국에서 오남용 문제가 심각한 사회 문제로 부각된 상태입니다. 미국은 중국이 펜타닐 불법 유통에 근본적인 책임이 있다고 주장해 왔는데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에 부과한 대중관세 145% 가운데 20%가 펜타닐 불법 유통을 차단하기 위한 조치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습니다.
네, 미국이 상호 관세를 발표했다가 두 달간 유예하기로 하고 중국에 대해서는 145%의 관세를 그대로 유지한다고 했다가 이 미중 무역 전쟁이 격화된 거이지 않습니까? 현재의 결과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미국에선 소비자와 소비 관련 기업들이 타격을 받았고 중국에선 생산 기업과 그 기업에서 일하고 있는 노동자들이 타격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미 1분기 미국 국내 총생산 GDP가 마이너스 0.3%로 역성장했고 중국은 최대 수출 시장인 미국이 닫히면서 대미 소비재 수출에 주력했던 공장들은 개점 휴업인 상태입니다. 통상적인 무역 관행과 달리 중국 물건을 실은 배가 관세 부과 전에 한국을 출발했더라도 미국 항구에 도착할 경우 145% 관세를 적용받게 돼 있습니다. 중국이 이를 피하려고 상호관세 부과 전에 밀어내기식 수출을 했기 때문에 일시적으로나마 대미 수출이 늘어나기도 했었죠. 특별한 예외 조치가 없다면 미국 항구에 입항하는 순간 145% 관세에 적용되기 때문에 현재 미중 협상 타결 소식을 기다리면서 바다에 떠있는 컨테이너선들도 있다고 합니다. 지난달까지의 경제지표에는 무역전쟁의 여파가 반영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달 이후의 집계를 봐야 미중 무역전쟁의 여파를 가늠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런 가운데 2차 한미 관세 무역 협상 얘기도 나오는데요. 양국 간 큰 틀의 입장 조율 가능성 얼마나 있다고 보십니까?
네, 미국이 영국과 무역 협상을 타결한 이후 두 번째가 어디가 될지도 관심사인데요. 이번 주죠. 오는 15일부터 이틀간 제주에서 열리는 아태 경제협력협의체 APEC 통상장관 회의에 참석하기 위해서 제이미슨 그리어 미국 무역대표부 대표가 방한할 예정입니다.
올해 10월 말 경주에서 열리는 APEC 정상회담에 앞서 열리는 것인데요. 양국 무역수장들 간의 만남은 있을 것으로 보이지만 큰 틀의 합의는 힘들 것이란 예상입니다. 한국과 미국 간 관세 무역 협상에서 미국이 내건 큰 쟁점은 무역 수지 불균형 해소와 공급망 재구축에서 한국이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 이렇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 다음 달 대선을 앞둔 상황에서 임기 말 정부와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칠 합의를 할 가능성은 적다, 이런 분석입니다.
네, 월드이슈 금철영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국가 간 경제 분쟁이 있을 경우 이를 조정하는 역할을 하는 게 WTO, 세계무역기구입니다. 지금 세계 여러 나라는 미국발 관세 폭탄으로 곳곳에서 충돌하고 갈등이 벌어지고 있는데 WTO가 개입하고 있는 모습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무슨 이유 때문인지 김지숙 기자가 보도합니다.
32메가급 메모리 반도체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반도체 수출 초창기. 미국은 한국산 D램이 너무 싸다며 반덤핑 관세 최대 11%를 부과합니다. 한국은 1997년 WTO에 미국을 제소하고 1년여 분쟁 끝에 이깁니다. 2018년 WTO는 한국산 때문에 자국 가전기업이 피해를 봤다는 미국 주장에 대해 한국 손을 들어줬습니다. 이렇게 특정국이 수출품에 차별 조치를 취할 때 회원국은 WTO에 제소할 수 있습니다. 이심제로 최종심인 상소기구가 핵심인데 이 기구가 2019년부터 사실상 식물 상태입니다. 미국 때문입니다. 회원국이 아무도 반대하지 않아야 상소위원을 선임할 수 있는데 미국 거부로 2020년 이후 쭉 상소위원 0명입니다. 법원에 판사가 없는 격, WTO의 분쟁 해결 기능이 마비된 겁니다. 미국은 중국 때문이라고 반박합니다.
The Ministerial Conference so agrees.
WTO가 중국 편만 들어준다는 겁니다. 트럼프 일기 때 미국의 대중관세가 패소한 게 대표적입니다.
I'm not a big fan of the WTO, that I can tell you right now.
올해 미국의 무역대표부 보고서, WTO는 실패한 체제라고 규정했는데 WTO가 있어서 이 정도란 반론도 가능합니다.
일종의 봉인인 거죠. 해제되면은 모두가 다 폭주할 수 있어요. 만약에 WTO 없다면은 정말 눈치 안 보고 맘대로 올릴 수 있을 거예요. 개선할 것인가를 좀 고민하고.
출범 30년 자유무역 질서를 썼던 WTO가 시험대에 있는 이유입니다. KBS 뉴스 김지숙입니다.
관세 폭탄과 보복 관세로 맞서며 충돌하고 있는 미국과 중국이 무역 협상을 끝냈습니다. 양국이 모두 진전이 있었다고 평가했는데 진짜 그런지는 미국 시간으로 내일 발표되는 협상 내용을 봐야 합니다. 뉴욕 박일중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이틀간의 회담을 마치고 베센트 미국 재무장관과 그리어 미국 무역대표부 대표가 간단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And we look forward to sharing the details with you.
이 자리에서 베센트 장관은 대화는 생산적이었으며 상당한 진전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I'm happy to report that we made substantial progress between the United States and China in these very important trade talks.
그간 양국의 갈등을 의식한 듯 회담은 협력과 공동의 이익, 상호 존중의 정신으로 이루어졌다고도 했습니다. 그리어 대표도 매우 건설적인 회담을 했고 이번 합의가 미국의 무역 적자 해소에 도움이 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So the president declared a national emergency and imposed tariffs, and we're confident that the deal we struck with our Chinese partners will help us to work toward resolving that national emergency.
중국 역시 상당한 진전을 이루었다고 평가했습니다.
达成了重要的共识。
허리펑 중국 국무원 부총리는 두 나라가 경제와 통상협의 메커니즘을 구축하기로 합의했다며 후속 논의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관세율 인하 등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앞서 협상 시작 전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에 대한 관세율을 80%까지 낮추겠다고 언급했고 그에 대한 협상권을 베센트 재무장관에게 맡겼습니다. 미국은 자세한 협상 내용을 현지 시각 10일 오전에 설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에서 KBS 뉴스 박일중입니다.
미국 관세의 영향에 긴 연휴가 겹치면서 이달 초 수출이 지난해보다 20% 넘게 줄었습니다. 한국개발연구원 KDI는 수출 감소로 경기 둔화가 시작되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송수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관세청 집계 결과 이달 1일부터 10일까지 총 수출은 23.8% 줄었습니다. 연휴 영향으로 조업일수가 닷새뿐이었던 게 가장 컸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에는 조업일수가 6.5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조업일수를 감안해도 수출은 줄었습니다. 조업일수를 고려한 하루 평균 수출액도 지난해보다 1% 감소했습니다. 지난달 수출도 일평균 기준으로 1년 전보다 0.6% 줄었습니다. 국가별로는 대미국 수출의 감소폭이 두드러졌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30% 감소했습니다. 관세의 영향이 컸습니다. 자동차 부품은 42% 줄었고 철강과 승용차도 각각 41%, 23% 떨어졌습니다. 반면 반도체 수출은 14% 증가해 수출 감소폭을 줄였습니다. 이 같은 관세발 수출 감소가 본격적인 경기 둔화의 시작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한국개발연구원 KDI는 경제동향 5월호에서 경기 둔화를 예고했습니다. KDI가 매월 내는 경제동향 보고서에서 경기 둔화라는 표현이 등장한 건 올해 들어 이번이 처음입니다. 지난 1월부터 4월까지는 경기 하방 위험이나 경기 하방 압력이라고 표현했습니다.
KDI는 지금까지 실제 수치가 드러나진 않았는데 4월부터 미국 수출 중심으로 줄어들기 시작해 경기 둔화로 표현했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송수진입니다.
미·중 관세 협상 속보로 이어가겠습니다. 관세 전쟁의 두 축인 미국과 중국 이틀째 협상을 진행 중입니다. 이 철저한 보안 속에 이루어지는 협상입니다만 대략적인 분위기 트럼프 대통령이 먼저 공개했습니다. 박일중 특파원입니다.
미국 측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이 호텔을 나섭니다. 그리고 곧 주유엔 스위스 대사관저에서 중국과의 협상을 시작했습니다. 서로 100%가 넘는 관세를 부과한 뒤 이를 해소하기 위한 이틀째 만남입니다. 첫날 양국 대표들은 오전 10시부터 저녁 7시 넘어까지 마라톤 협상을 벌였습니다. 협상은 철저히 비공개로 이루어졌고 양국의 공식적인 발표도 없었습니다. 다만 트럼프 대통령은 매우 좋은 회담이었다고 소셜미디어에 썼습니다. 많은 것을 논의했고 많은 부분에 합의했으며 우호적이고 건설적인 방식으로 협상했다고도 했습니다. 중국 외교부는 협상이 진행되는 중에도 미국의 관세를 이용한 극한 압박은 미국의 패권적 사익을 위해 봉사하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维护自身正当权益的决心。
그간 서로에 대한 고율 관세에 양국 간 무역 중단 우려가 지속적으로 제기되었고 그 부작용은 점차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As of last night, the vessels that have departed China in the 12 hours preceding is zero. We may be seeing empty products on the shelves.
또 3월까지 안정적이었던 미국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도 관세 영향이 본격화되면서 4월에 높아졌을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측하고 있습니다. 협상 진전 기대감에 위험자산인 일부 가상화폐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하지만 기대에 미칠 만큼 충분한 결과물이 없을 거라는 우려도 여전합니다. 뉴욕에서 KBS 뉴스 박일중입니다.